안녕하세요. 예, 즐거운 이재명 편입니다. 이재명 도지사는 어려운 사람들, 특히 서민들을 생각하며 일할 때가 가장 즐거운 표정이 나오는 것 같아요. 사진을 보면 이렇게 기분이 좋아서 제가 표지를 사용했는데, 예, 이 사진은 경기도청을 청결하게 관리하시는 분과 방호원 분들과 이제 식사 모임을 한번 가지고 기념 촬영을 한 사진입니다. 네, 이재명 도지사가 2018년 7월에 도지사 취임을 했죠. 그래서 한 1개월 좀 지나서 경기도의 경기도청사의 청소원 휴게실, 그리고 방호원, 안내원들 휴게 공간이 조사를 해보니 여름에는 제일 덥고 겨울에 가장 추운 옥상 아니면은 창고에서 쉬고 있어가지고 그것을 지상으로 좀 옮기자, 예, 그렇게 개선을 검토하라고 지시를 했었죠. 예, 그 다음에, 예, 그리고 1개월 후에 9월 달에, 예, 경기도청사는 이분들 휴게실을 지상으로 옮겼어요. 예, 그리고서, 예, 본인이 틈나는 대로 직접 방문해서 휴게시설이 원활히 운영되고 있는지 확인하겠다, 이렇게 글도 남기셨고요. 그리고 도와 산하기관 이쪽을 다 조사를 했었는데 전부 비슷한 경우라서 산하기관에도 개선 방안을 좀 마련하라고 다 지시를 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지금쯤이면 많이 개선들 됐을 거예요. 네, 그래서 휴게 공간을 이렇게 한번 만들어 놓으면은, 제대로 만들어 두면은 추가 이제 관리비용은 비슷하게 들어가는 거니까 이렇게 해 놓으면은 일하는 사람들은 더 열심히 기분 좋게 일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보면은 이재명 도지사는 아무도 관심을 제대로 정말 갖는 사람이 없잖아요. 이런 부분은 정치인들이 누가 또 가져요. 이런 사소한 것에 대해서. 근데 이재명 도지사는 세세하게 이런 작은 부분들까지 다 신경 쓰면서 정말 따뜻한 그런 마음을 가진 것 같아요. 또 이렇게 하다 보니까 또 일하는 사람들은 따뜻한 마음, 그 배려 그런 걸 느끼게 되니까 그럼 또 고마운 마음에 더 진심으로 또 일을 하게 되는 거죠. 네. 네, 그리고 경기도시공사 시행아파트의 경비 청소원 휴게 공간을 확보를 하겠다. 앞으로 경기도시공사가 시행하는 모든 공공주택의 냉난방 시설 등을 기본적으로 갖춘 경비원 청소원 등을 위한 휴게 공간이 반드시 설치된다. 이렇게 해서 아예 아파트를 지을 때 이분들 휴게 공간을 먼저 만들겠다. 이렇게 또 배려를 해주네요.
예, 그리고 다시 또 10월 달에 청소원 방호원 휴게공간 확보 관리 제도화하겠다. 이렇게 만드는 것을 규정을 만들어서 뭐 나중에 누가 와서 바꿀 수 없게 이렇게 하겠다. 그러니까 어려운 사람들 이렇게 해주는 거를 일시적으로 지금 하는 게 아니라 인심 쓰듯이 도지사가 바뀌어가지고 내가 지금 해주는 게 아니다. 제도화로 해가지고 누가 오더라도 지속적으로 이게 그렇게 운영이 될 수 있게 관리 규정 표준안을 마련했다. 마련한 걸 잠깐 보면은요. 휴게시설 관리 규정 표준안 해서 경기도 휴게시설 관리 운영에 관한 거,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근로자는 근무 전후 근무 시간이 4시간인 경우 30분 이상, 8시간인 경우 1시간 이상의 휴게 시간을 가지며 휴게시설을 이용할 수 있다. 근로자는 눈치를 보지 않고 자유롭게 휴게시설을 이용할 수 있으며 같은 장소에서 일하는 환경미화원, 방호원 등 취약한 지위에 있는 노동자가 우선 이용할 수 있도록 한다. 이렇게 해서 아예 그 명칭을 집어넣어서 규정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휴게시설은 이동하기 편리하도록 작업공간과 인접한 곳에, 유해물질 취급 장소와는 격리된 곳에 설치한다. 옥상 및 지하는 옥내 공기, 악취 등 환경이 열악하므로 가급적 지상에 설치한다. 또 혹시 지상에 또 자리가 또 없는 경우도 있으니까 가급적이라는 이제 표현을 썼는데요. 뭐 최대한 지상에다가 하는 걸로 이렇게 이제 하겠죠. 예, 이런 식으로 규정 표준안을까지 만들어서 시행을 하도록 했어요. 그리고 또 대리 택시기사 등 이동 노동자 위한 쉼터를 추진하겠다. 예, 여기는 휴식은 물론 상담 및 교육, 복지 서비스 등도 함께 제공하겠다. 예, 대리기사, 퀵서비스 기사, 택배 배달업 종사자 이런 분들이 야외에서 계속 대기하고 이러는데 어디 마땅한 휴식 공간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경기도가 오늘 2019년부터 이동 노동자들의 노동 관련 고충을 해결하고 열악한 근무 환경 개선을 위해 이동 노동자 쉼터 설치 지원 사업을 추진한다. 그러니까 2019년부터 이제 추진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는 휴대전화 충전기, 컴퓨터 냉난방, 안마의자, 혈압 측정기, 발마사지기 등 각종 편의시설 기구 등이 제공된다. 무엇보다 단순한 휴게시설의 기능을 넘어 이동 노동자들을 위한 건강, 금융, 법률, 가계, 복지 등의 기초상담 서비스와 직업, 전직, 건강 등의 교육 프로그램, 노동법률 상담 제공도 지원하는 공간을 만들 계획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뭐 휴게실이 완전히 뭐 이거 고급 휴게실이네요. 좋겠네요. 예, 그래서 이거 휴게실도 좀 잘 마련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가끔 지나가다가 우리도 좀 쉬면 되겠네요. 그죠?
그리고 이재명 건설 노동자 시중노임 임금 이상 지급을 하겠다. 그래서 임금 시스템을 확 바꿀 것이다. 이것은 제가 또 영상을 따로 하나 만들어 드렸었는데요. 예, 이렇게 또 건설 노동자들을 생각해서 이분들이 그 임금을 제대로 못 받는 경우가 많은 것을 알고, 그래서 공공건설 노동자들에게 내년 1월이니까 5월부터 시작했죠. 올 1월부터 시중노임 단가 이상의 임금을 지급할 수 있도록 하겠다. 예, 그래서 그런 불합리한 걸 좀 없애주려고, 예, 시스템 자체를 완전히 바꾼다는 거예요. 이 부분은 제가 별도로 한 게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 한번 보시고요. 그리고 또 쌍용차 해고 노동자 71명 또 복직된 거를 축하한다는 그런 메시지를 또 전했어요. 복직하신 분들에게 차질 없이 정착하고 기업이 정상화될 수 있도록 경기도가 곁에서 면밀히 살피겠다, 이렇게 약속했어요. 그 전에도 이제 경기도는 쌍용차 그 사태로 해가지고 노사 그런 문제가 있으니까 공용 차량에 쌍용차를 우선적으로 구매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산하기관에도 그런 걸 이제 권고를 했고요. 예, 그래서 항상 관심을 가지고 있는 부분이라서 이렇게 좀 해고된 노동자들, 어려운 해고 노동자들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져주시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이재명의 정책이라고 하기는 좀 그렇고 배려, 예, 서민들을 위한 배려 정책을 좀 봤어요. 이건 정책이 아니라 그냥 작은 관심이죠, 관심. 예, 정치인의 작은 관심인데, 이렇게 이재명처럼 정치인이 꾸준히 서민들 및 취약계층에 관심을 가지고 이렇게 관심 갖는 것들이 정책으로 또 발전을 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정책적으로 또 지원한다면은 이분들이 사실 급여가 좀 적고 어렵게 살더라도 누군가가 나를 생각해주고 있다면은 마음적으로 이렇게 행복한 그런 생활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렇게 지금은 배려만으로 이분들을 이렇게 생각을 해주지만은 정책적으로 전체적으로 우리나라로 퍼져나가고 공정한 공평한 그런 정책을 펼치게 된다면은 그 이재명의 억강부약 정책 있죠. 이게 이제 뿌리를 내리게 된다면은 경제적으로도 어렵지 않은 그런 사회가 될 것이에요. 그렇게 저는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는 이 정치인 한 사람이 나라를 어떻게 바꾸고 있는지, 예, 지금 경기도를 통해서 우리 모두 지금 체험하고 있는 중이죠. 예. 그래서 우리 모두 그 즐거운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 여러분도 같이 이재명을 좀 응원하고 같이 화이팅 합시다. 감사합니다.